구리 시민행복 특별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구리시의회 의원 장승희입니다. 지난 여름 기승을 부리던 더위가 한풀 꺾이고 어느덧 풍요로운 계절 가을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우리 민족 최대의 명절인 한가위를 맞이하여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라는 옛 말처럼 보름달과 같이 넉넉하고 풍성한 한가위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앞으로도 구리 시민행복 특별시민들 곁으로 한 발짝 더 가까이 다가가 끊임없이 만나고 소통하면서 행복한 구리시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구리 시민행복 특별시민들의 한결같은 성원과 적극적인 참여에 감사드리며 항상 건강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설렘 가득한 고향길 안전하게 다녀오시고 우리 주위의 어려운 이웃과 함께 풍요로운 한가위 보내시기 바랍니다.